아직은 부족한 게 많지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 부르심을 더 품게 하시고 이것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을 날마다 부어주셔서 절대 순종하고 정말 절대 복종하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원래 외국 대학원에 가려고 했는데 포기도 했고 그 정도 순종했지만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타협도 많이 했기 때문에 한 반반 정도 순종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부르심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발견했고 이 길밖에 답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히브리서 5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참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히브리서 말씀을 계속 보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와 그로 인한 축복, 그리고 본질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해야 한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참 대제사장이시다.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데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무엇을 전달하고 있습니까? 결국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아라 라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잘 알고 따라가라 라는 것입니다. 대충 살지 말고 예수님을 좀 잘 알고 따라가라 라는 것입니다. 5장 말씀에서는 아론의 반차를 따라서 난 대제사장과 영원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난 예수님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참 대제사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을까? 왜냐하면 예수님은 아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일을 실제적으로 행하신 참 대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직을 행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중보하시는 것으로 우리가 뭘 볼 수가 있죠? 진정한 중보 기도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3년의 공생애를 살펴볼 때 참 대제사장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영혼들을 우리가 품고 기도할 때, 또 제자들을 품고 기도할 때 정말 눈물로 기도한 적이 있습니까? 한 영혼을 품고 우리가 기도할 때 정말 그 영혼을 가슴에 부여잡고 정말 간절하게 그 영혼을 위해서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지금까지는 혹시 그런 모습이 아니었을지라도 앞으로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신 영혼이 있다면 새벽마다 밤마다 그 영혼을 부여잡고 이름을 부르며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은 세 단락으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1절부터 6절, 그다음 7절부터 10절, 그다음 11절부터 끝까지 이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하는데 1절부터 6절까지는 무엇입니까? 대제사장직의 역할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이들하고 대화를 하면은 부르심이 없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쉽게 흔들립니다. 쉽게 포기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대제사장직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가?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는가? 라는 것입니다. 아론은 특별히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를 선택했다.
나를 선택해서 이 자리에 세우셨다 라는 그 사역자의 분명한 부르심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죄인들을 대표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것이 대제사장직이라는 것입니다. 사역자들은요, 이런 마인드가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영혼들을 손가락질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나도 연약한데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 연약한 사람들이 나에게 올 때, 연약한 사람들이 나에게 붙여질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들을 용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같은 자도 사용하신다라고 느끼고 어떠한 연약한 영혼이 내게 붙여진다 할지라도 그들을 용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그들을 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안에 있는 들보를 빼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있는가? 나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걸 즐겨하는가? 아니면 늘 나를 돌아보는 사람인가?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돌아보시길 축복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이에요. 5절 말씀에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라고 하셨습니다. 시편 2장 7절 말씀과 110편 4절 말씀에 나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까? 부르심을 받았으면 흔들리지 마세요. 부르심을 받지 못했다면요, 목숨 걸고 기도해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요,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깨닫지 못해요. 듣는 귀가 너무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속 부르시는데도 자기가 원하는 부르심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 부르심을 무시하는 것이죠. 자기의 원함과 하나님의 부르심을 혼돈하지 마시고요. 자기의 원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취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 7절부터 10절까지인데 예수님이 왜 참 대제사장이 되시는가? 왜냐하면 참 대제사장의 참 사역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눈물로 중보하셨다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서? 바로 우리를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고난 당하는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다시 살리신 것이죠. 순종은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진정한 믿음을 볼 수 있는 것이죠. 혹시 마음이 힘들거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중요한 것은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평안하고 내가 기쁘고 즐거울 때만, 이해가 다 갈 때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어렵고 힘들고 이해가 가지 않을 때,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기꺼이 하나님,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이 순종할 수 있는 것입니까? 나를 믿지 아니하고 나의 연약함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완벽함을 믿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믿지 않아요. 순종하지 않아요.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완벽하시다는 것을 믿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믿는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믿음이 아닌 것입니다. 순종은 고난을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진정한 순종은 정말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서도 아멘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가족 가운데 누가 죽음에 이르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 부르셨을 때 아멘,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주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하셨을 때 나는 순종할 수 있겠는가? 실제 우리 삶에 어려움이 닥치고 핍박이 있을 때 그때에도 순종하며 하나님 뜻을 따를 수 있는가? 그러나 참 아쉽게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어려움과 핍박이 있을 때 불평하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우리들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 순종의 길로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그것이 믿는 사람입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순종할 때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요. 그때서야 비로소 그분의 위로와 그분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순종하셨던 것처럼 끝까지 어떠한 고난과 환경에서도 내가 십자가에 달리면서까지도 완벽하신 하나님, 참 소망의 하나님께 끝까지 인내하며 순종하시길 축복합니다. 11절부터 14절까지는 영적으로 자라지 못하고 어린아이들과 같은 성도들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여전히 영적으로 자라나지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은 성도들은 듣는 것이 너무 둔하기 때문입니다. 들어도요, 깨닫지 못해요. 리더십이 가르쳐줘도요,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이제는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다른 사람을 눈물로 케어하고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여전히 가르침을 받는 수준이에요. 듣는 것이 너무 둔하기 때문입니다. 아멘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사람입니까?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 아멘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전히 자기 생각으로 꽉 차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자라나야 합니다. 영적 체험을 계속 쌓아야 하고요. 그래야 어떠한 핍박과 환난이 올 때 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짐한 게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지키십시오. 하나님과의 약속은요, 무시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의 수준으로 만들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이 계속되면요, 우리 안에 영적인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이런 영적인 변화가 없는 사람은요, 이단에 쉽게 흔들리고 빠지게 되는데, 세속에 빠지게 되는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은 참 대제사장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눈물로 중보하신 주님이십니다. 그분은 선지자이고 예언자이시고 천사보다 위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고 모세보다 크고 아론보다 큰 참 대제사장. 그러므로 그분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다른 것을 믿지 마시고 자기 자신을 믿지 마시고 자신의 감정을 믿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나는 어떠한 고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어떠한 상황이 와도 내 마음이 평안하지 않아도 이해가 가지 않아도 주님을 믿고 있습니까? 그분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그분이 주신 참 부르심이 있습니까? 다시 한번 부르심을 향해서 달려가시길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매일 계속해서 자라고 있습니까? 말씀이 나를 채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강팍한 마음과 차가운 머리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잣대를 재면서 하나님 보고 나에게 좀 맞춰주라고 그렇게 값싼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부르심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네, 약해 빠졌지만 언제든지 부르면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네!